네, 지난주 교회 오기로 했는데 엄마 반대한다는데 또 다시 놀러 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목사님이 공
아, 여기 가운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선물 준대요. 공 몇 개 치기 하면은 안 떨어뜨리고.
다섯 개 넘으면 선물 줄게.
오늘은 공 치기가 유명하네.
자, 해보세요. 삐 도전. 할 수 있겠어?
음. 들고 시작해, 들고.
자, 다섯 개 시작. 하나. 자, 세 개 한 마리 세 개.
<laughs> 다섯 개 물인가 보다.
네.
네. 아니, 권사님 좀 얘기하다 가요. 십 분만, 오 분.
다음 주 금요일 날 몇 시까지 오야 돼요?
그러니까 얘기하고 가. 십 분만. 급해요?
아니, 급하지가 않아요.
<laughs> 좀 이따 가요.
제가 제가 이제 시골 왔다 갔다 요즘 시간 있고 저번에도 토요일 갔다가 목요일 날 왔어.
<laughs>
일하다 쉬가서 밤내 갔어요.
아, 그래, 그러시구나.
밤내.
예.
자, 도전. 하나, 셋.
이거 세 개 치면, 오, 됐다. 성공. 선물. 선물 뭐 주죠? 예, 선물.
자, 선물은 목사님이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다음에 오면은 물총 줄게, 좋은 거. 어?
어, 그야 그게 엄마
어, 다음
오, 백.
갖다 드려 엄마.
주에 다음 주에 오면은 물총 줄게.
아, 우리 어린이 금요 학교 앞 전도 하려고 하는 권사님.
야, 너 엄마
저, 저,
할렐루야. 천호제일교회.
엄마 얼굴 바르면 이뻐져요 그래.
예. 교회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 응.
몇 학년이라고 했지?